이천십 년 구월 추석이 다가왔을 무렵에 당시 서른두 살의 한 남성은 추석을 지내기 위해서 본집인 서울로 올라와 이틀 밤을 본집에서 자고요. 구월 이십사일 출근을 해야 된다면서 집을 나갔는데 그 후에 증발하듯이 실종이 됐습니다. 실종되기 바로 전날까지만 해도 아무 문제 없이 뭐 이상한 증세라든지 이상한 말 그런 거 일도 없이 이모 집에서 이모와 누나와 함께 술도 마셨다고 하고요. 그리고 그 술자리에서 누나, 이모, 나 이제 결혼도 하고 정말 잘 살 거야 라는 말까지 했었다고 하는데 이렇게 말까지 했던 사람이 바로 다음날 실종이 되신 겁니다. 실종되신 분은 바로 옆에 남경수 씨. 부모님에게 정말 효심도 깊으셨다고 하고 딸 같은 아들이셨대요. 도대체 왜, 어디로 사라지신 걸까요? 이 경수 씨에게는요, 형이 한 분 계셨습니다. 하지만 불의의 사고로 스물두 살 때 먼저 이제 사망을 하셨다고 해요. 그러다 보니까 동생이었던 경수 씨는 자동적으로 장손 노릇을 해야 했어요. 이에 대해서 경수 씨는 불만이나 이런 건 없었습니다. 오히려 큰형을 잃고 힘들어하시는 부모님한테 제가 형 몫까지 더 열심히 살고 더 효도하겠다고 그렇게 늘 말을 해왔었다고 해요. 부모님 입장에서는 큰아들 먼저 보내고 작은 아들까지 실종이 돼버렸으니 정말 너무 힘드셨을 것 같습니다. 도대체 어디로 왜 사라지신 거며 왜 아직까지도 돌아오지 못하시고 계시는 건지. 경수 씨께서는 이제 실종되기 전에 한 회사를 다니고 계셨어요. 그리고 그 회사에서 경수 씨와 친하게 지냈었다는 한 친구분은 이런 얘기를 하셨습니다. 경수 씨가 친한 동생들한테 돈을 좀 빌렸었어요. 그런데 그 돈을 못 받게 되면서 이 동생들이 경수 씨한테 연락을 몇 번 했었는데 계속 연락이 안 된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라고. 항상 어머니 아버지가 아프셔서 월급 받는 거는 다 부모님에게 갖다 드리다 보니까 돈이 진짜 많이 없다라는 얘기를 평소에 많이 했었대요. 그러다 보니까 직장 동료들한테 적지 않은 빚까지 지고 있었다고 하는데 그렇다면 혹시 직장 동료들 이외에 다른 또 여러 군데 돈을 빌리게 되면서 빚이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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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니까 이게 감당이 안 돼. 뭔가 부담스럽고 감당이 안 되니까 어디론가 훌쩍 사라져버리신 건 아닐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실제 경수 씨께서는 이 외에도 철없는 시절 때 싸움에 휘말리게 되면서 월급이 차압이 된 적도 있으셨다고 해요. 그런데 사실 경수 씨께서는요, 이렇게 실종되기 약 일 년 전쯤에, 일 년 전쯤에 한 번 더 집을 나가신 적이 있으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때는 경수 씨의 어머니께서 경수 씨의 친구들을 통하고 통하고 통해서 엄청 힘들게 경수 씨를 찾았었대요. 그래서 그때 물어본 거예요, 부모님이. 왜 말도 없이 그렇게 집을 나가서 아빠 엄마 속을 이렇게 뒤집어 놓냐고. 왜 나간 거냐고. 왜 집으로 돌아오지 않은 거냐고. 그랬더니 그때 당시에 경수 씨께서 처음에 집을 나갔을 때 아무것도 없는 상태였는데 이때 뭐 평소 알고 지낸 사람은 아닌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어떤 선배를 알게 됐다. 그런데 그 선배가 나한테 돈도 빌려주고 먹을 것도 다 내주고 너무 고맙게 너무 잘해주더라. 그런데 나중에는 그거를 빌미로 나한테 돈을 갚아라, 돈을 상환해라 협박하면서 나한테 일을 시켰고 내가 일을 해서 월급을 받거나 하면 그거를 그 사람이 가운데서 다 가로채갔다고. 그래서 자기는 그동안 그 사람들한테 감금이 된 상태로 있었기 때문에 돌아올 수가 없었다라고 가족들한테 얘기를 했었다고 합니다. 모르는 사람이 돈을 다 대주고 착한 것 같아서 같이 좀 지냈는데 알고 보니까 그 놈이 무서운 놈이었다. 그걸 빌미로 나를 협박하고 감금하고 일시키고 해서 집으로 갈 수가 없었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혹시 처음 이렇게 감금 상태에 놓여 있었던 것처럼 여기저기서 빌렸던 돈 때문에 또 어딘가에 감금이 되어서 범죄 희생이 되신 건 아닐까라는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 남경수 씨의 한 친한 후배분은요, 이제 남경수 씨한테 통화가 한번 온 적이 있었대요. 전화. 그때 남경수 씨께서 후배한테 야, 형이 다쳐가지고 병원을 가야 되는데 근데 내가 의료보험이 안 돼. 그래서 그런데 정말 미안한데 혹시 너 주민번호를 좀 알 수 있을까? 그냥 네 의료보험을 좀 받고 싶어서 주민번호 알 수 없어? 가르쳐주면 안 돼? 에? 제 주민번호요? 아, 그거는 좀 알려드리기 곤란한데. 아, 이상한 짓 안 해. 진짜 의료보험만. 내가 지금 다쳐가지고 지금 병원 가야 되는데 내 걸로는 너무 비싸. 아, 진짜 부탁한다. 주민번호 좀 알려줘.
아, 죄송해요, 형. 그건 안 될 것 같아요. 당시에 이 후배는요, 주민번호를 가르쳐주지 않고 끊었다고 해요. 그리고 몇 분 후에 이 후배가 좀 마음에 걸렸던 거예요. 그래서 다시 남경수 씨의 핸드폰으로 전화를 걸었는데 그때 남경수 씨는 전화를 받지 않았다고 합니다. 신호는 가는데 받지 않는. 그리고 그 후에는 한 통의 연락도 한 통의 전화도 문자도 전혀 없었다고 하는데 가족들은 물론이고 친한 지인들과도 연락이 닿지 않고 있는 남경수 씨. 남경수 씨의 통신 기록 확인 결과 남경수 씨의 이름으로 개통된 핸드폰은 현재 하나도 없는 상태였습니다. 남경수 씨께서는 예비군 훈련을 받지 않아가지고 수배까지 내려진 상태였어요. 실종 상태니까 갈 수가 없지, 예비군 훈련에. 그래서 예비군 담당 그쪽, 이제 그쪽에서도 남경수 씨의 위치를 알기 위해서 확인해보고 연락해보고 여러 방법을 취했어요. 하지만 소재지 파악 불가로 기소가 중지가 된 상태였습니다. 예비군을 안 지켜서 수배 중이니까 얼른 찾아내서 잡아와야 되는데 어딨는지 연락도 안 되니까 군 쪽에서도 포기를 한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경찰으로까지 넘어간 상태였습니다. 이 경우는 실종 후에 수배자 상태로 경찰서에 넘어가게 된 거죠. 그렇다면 이런 모든 상황이 무서워서 숨으신 걸까요? 하지만 예비군 이거는 그냥 약간의 벌금 내고요. 뭐 다시 그냥 예비군을 받으면 된대요. 그러면 끝난대요. 이런 게 무서워서 숨어있다? 가족과 친구들한테까지 연락을 다 끊고? 그런데 남경수 씨의 실종 후에 부모님의 집으로 남경수 씨의 우편물이 하나 도착을 했습니다. 그건 바로 고용보험 취득 확인 통지서. 고용보험. 고용보험. 이천십이 년 구월 십칠일자로 어느 회사에 고용이 됐고 십일월 오일 퇴사 처리가 됐다라는 고용 취득 확인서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천십 년 실종 후에 이천십이 년 직장 생활을 했다라는 거거든요. 실종 후에. 도대체 이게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 상황인 걸까요? 고용보험에 이제 가입이 되어 있다면 남경수 씨는 어딘가에 살아 계시다라는 얘긴데, 그런데 여기서 이상한 점은 남경수 씨 주민등록이 말소된 상태였습니다. 주민등록이 말소가 된 상태에서 고용보험에 가입이 될까요? 고용보험에 가입하려면 여러 가지 서류가 필요했을 텐데 주민등록 말소 상태에서 서류를 다 뗄 수가 있었을까? 수배자 겸 실종자 상태였는데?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해서 놀랍게도 노동청에서는요, 아, 주민등록이 말소가 됐다고 해도 이 실종자가 어디에서 일을 하고 있고 거기서 신고를 하게 되면 고용보험 가입 가능합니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주민등록상에 사망 대상으로 없어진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가능해요. 그렇다면 남경수 씨를 고용했다는 그 회사는 어디였던 걸까? 확인해본 결과 중국집이었습니다. 중국집. 그래서 그 중국집에 물어본 거예요. 혹시 거기 전에 남경수 씨라는 사람 쓴 적 있지 않아요? 아, 네. 남경수, 어, 맞아요. 우리 가게에서 일했었는데? 아, 그래요? 혹시 그럼 그 사람 연락처 알 수 있을까요? 지금 일 같이 하고 있나요? 지금 그만둔 건가요? 아, 지금은 그만뒀어요. 아, 연락처는 잘 모르는데. 확인해본 결과 그 해당 가게는 의정부에 위치하고 있는 중국집 가게였고요. 사람을 쓸 때 필요한 서류 같은 것들을 따로 받지 않은 채 사람을 고용했었고, 그렇게 한 육 개월 이상 고용신고를 하지 않고 이 남경수 씨를 썼던 거예요. 그러면서 중국집에서 이제 배달 일을 이제 하셨었다고 하는데, 이제 그렇게 신고를 안 하고 계속 쓰다가 이천십이 년 구월 십칠일 날 이 중국집에서 고용신고를 딱 했던 겁니다. 그리고 두 달 뒤인 십일월 오일 퇴사를 하셨던 거예요. 그만두신 거죠. 이걸로 봤을 때 남경수 씨께서는 살아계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실제 해당 가게를 찾아갔을 때 같이 일했던 동료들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내가 안 그래도 같이 일했을 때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 너 엄마가 찾고 있는 것 같은데 집에 얼른 가보라고. 그랬더니 그냥 알겠다고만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야, 근데 너 왜 집에는 안 돌아가는 거야? 너 집에 안 들어가? 너 왜 나왔어? 그랬더니 그때 이제 남경수 씨가 아버지랑은 별로 사이가 좋지 않아서요 라고 말을 하더라고. 이 동료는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아버지랑 별로 사이가 좋지 않아서 집에 돌아가지 않고 있는 거다 라고 당시에 남경수 씨가 얘기를 했었다. 직장 동료들은 아쉽게도 모두 남경수 씨가 일을 그만둔 뒤로 연락이 다 끊어진 상태였습니다. 이 남경수 씨의 아버지께서는요, 술을 엄청 좋아하셨대요. 그러다 보니까 자식들과도 트러블이 많이 일어났었다고 합니다. 이 큰형 역시도 이런 아버지가 싫어서 바깥으로 많이 이제 다니다가 사고로 돌아가시게 된 거였다고. 그러다 보니까 동생인 남경수 씨의 입장에서는 아빠 때문에 형도 죽었고 아버지가 너무 싫다.
이렇게 감정의 골이 깊어지면서 가족을 외면하고 돌아오지도 않고 있는 건 아닐까라는 생각도 조심스럽게 듭니다. 마지막으로 고용신고가 되어 있었던, 고용보험신고가 됐었던 의정부의 중국집 근처 라인에서 남경수 씨를 봤다는 목격자들이 꽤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의정부 쪽에 거주를 하고 계시지 않을까 추정을 하고 있는데 정확하지는 않아요. 경찰분들은 살아계실 확률이 높아 보인다라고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핸드폰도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본인의 명의로 개통이 된 게 없고 주민등록번호도 말소 상태고 고용보험도 퇴사로 해지가 됐다 보니까 서류라든지 기록으로 확인할 수 있는 건 한계가 있고 탐문수사나 목격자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옆에 사진 한 번씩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천십 년 구월 이십사일 실종이 되셨다고 하고요. 마지막 목격지는 의정부라고 해요. 현재 나이는 옆에 적혀진 나이보다 더 시간이 흘렀기 때문에 사십 대 정도 라인으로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옛날 실종 당시 이제 사진이긴 한데, 옛날 사진이긴 하지만 되게 좀 잘생기셨어요. 키도 백칠십팔 정도에 외모가 굉장히 훤칠하십니다. 혹시 비슷한 사람을 보신 분들은 가까운 경찰서 일일이 번이나 혹은 실종자 찾기 일팔이 번으로 연락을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오늘은 남경수 씨 실종 사건에 대한 이야기를 가지고 왔습니다.